아, 미니만의 감성. 아직 천이백 정도밖에 안 탄 신차고요. 차 안에서도 막 신차 냄새가 나요. 막. 아, 그, 아, 이게 약간 변태 같나? 그 약간 그 신차 냄새를 맡으면 되게 설레잖아요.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신차 냄새 맡으면 설레잖아요. 그 느낌 그대로예요, 지금. 옛날에 탔던 미니쿠퍼의 감성과 신차 냄새와 그, 그 모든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어우러져서 어, 지금 기분이 매우 좋아요, 정말. 한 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만약에 한 대를 더 사게 된다면 저는 무조건 미니쿠퍼 S 쓰리 도어나 제이씨더블유 쓰리 도어를 한 대 더 이제 추가할 생각이고, 어, 그 정도로 미니가 주는 그런 감성과 그 또 미니만의 그 문화가 있어요. 미니쿠퍼 동호회에서 미니만의 동호 문화가 있는데 그 문화도 함께 즐기고 싶어서 저는, 어, 미니는 무조건, 어, 한, 한 대 더 입양을 할 생각입니다. 내일 출근을 해야 돼서 차 받고 바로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아, 이거를 뭔가 그냥 집에 들어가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어쩌다가 파주까지 와버렸는데요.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동생놈 집에. 스러워졌어요. 이게 뒤태가 너무 이뻐요. 유니언잭을 어떻게 여기 넣을 생각을 했을까요? 이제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가운데에, 가운데에 깜빡깜빡깜빡 불이 들게 되고, 이렇게. 아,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테일 램프? 와, 제가 아마 만약 제가 미니쿠퍼 가지고 있었으면은 무조건 이걸로 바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헤드램프도 바뀌었는데, 헤드램프 이제 페이스리프트 전 미니쿠퍼는 여기 이렇게 빵긋 웃는 것처럼 이제 여기까지 이제 데일라이트가 들어왔는데, 삼 세대 페이스리프트 된 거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약간 포르쉐 느낌 나지 않아요? 포르쉐? 아, 이쁘다.
맞아, 그 소똥 냄새 많이 날 텐데.
근데 좋았어. 미니와 함께해서.
이 여유가 있잖아.
아, 진짜. 어. 칼국수 집에서 칼국수를 먹고 이제 카페로.
감성 미쳤죠? 어.
아, 배불러.
오, 핸들도 이거네. 제이씨더블유 써있네.